푸꾸옥, 국제 관광객 맞이할 계획 준비. 다음 달 말. 일정 기간의 준비 끝에 미루게 된 푸꾸옥의 국내외 관광객을 맞이하기 위한 끼엔장성의 계획과 경로는 어떻게 되나요? 뚜오이체 신문에 따라 끼엔장성 인민위원회 응웰르우중 부위원장은 국제 손님을 환영할 시간이 다음 달 말이라고 말했다. 끼엔장성은 공식 배치 전에 1회부터 3회까지 시험 비행을 조직할 예정이다. 웰르우중님은 전염병에 대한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국내 손님과 지역 사회와 접촉하지 않도록 외국인 손님을 위한 별도의 서비스 조직을 만들 것이라고 말했다. 서비스에는 3에서 5성급 리조트, 남안토이섬으로 방문객을 수송하는 선박, 골프장, 카지노, 빈원더스 엔터테인먼트, 케이블카 체험, 바다 아래 걷다, 사파리 동물원, 낚시 등이 포함될 것으로 예상된다. 푸꾸옥은 파일럿 국제 도착과 함께 항공 및 도로 운송이 다시 운영될 수 있다면 이달 국내 관광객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 유엔 세계관광기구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베트남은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관광 국가 10위, 2021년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인 관광지 20위 안에 들었다. 이중 푸꾸옥은 CNN이 선정한 아시아 최고의 관광지 중 하나이며 트립어드바이저가 선정한 10대 신흥 관광지 중 하나로 베트남 관광지도의 밝은 점 중 하나이다.